웨스트민스터소요리문답 25문입니다. 오늘 25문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에 관해서인데요. 우리가 스승님 한번 먼저 모셔올게요. 누구냐? 오랜만에 로이드 존스 목사님 한번 모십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교리 강의 시리즈는 사실 대단한 수작이에요. 그런데 요즘 워낙 많은 교리서들과 조직신학책이 나오다 보니까 좀 잊혀진 책 중에 하나인데 여전히 수작이고 목사님만의 통찰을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저는 이제 기독교 문서 선교회 버전으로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리스도의 선지자 직분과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탁월하게 이렇게 딱 정리를 하죠. 보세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대신하며 선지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대신합니다. 그렇죠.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주어지는 메시지를 가지고 온 사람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인간에게서 하나님께로 가는 사람, 인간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세 직분, 선지자, 제사장, 왕 중에 제사장 직분을 배우게 될 터인데 이 제사장 직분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하나님께 끌고 가는 그러한 직무인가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25분의 질문이 이겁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십니까? 답. 단번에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심으로써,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신적인 의를 만족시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시는 것이고, 단번에 드렸다는 것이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그만큼 한 번에 영원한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영원히 우리를 위한 중재자가 되어 주십니다. 이러한 내용인 것이죠. 자, 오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상세히 배워보도록 합시다.
소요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을 얘기하는 데 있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멜기세덱에 대한 논증입니다. 멜기세덱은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 않는데 중요하게 등장해요. 창세기 14장에서 시편 110편에서 그리고 히브리서 7장에서입니다. 창세기 죄송합니다. 창세기 14장에서 처음 등장할 때 신비한 제사장으로 나오죠. 아브라함이 조카 룻을 구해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서 구해오죠. 그때 전쟁 승리할 때 맞닥뜨린 제사장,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소개되는 사람이 바로 이 멜기세덱이고요. 그 멜기세덱에 대해서 쭉 한 번도 언급이 없다가 시편에서 이렇게 언급이 쫙 나와요. 근데 그 시편에서 중요하게 언급합니다. 왜냐하면 그 왕이요 제사장이라고 소개되었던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서 영원한 제사장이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히브리서 7장에서 예수님이 바로 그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 아니냐라는 논증으로 가지요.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7장을 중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제사장 되심이 무슨 의미인가, 그리고 멜기세덱을 왜 끌고 와서 논증에 포함을 시키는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7장에서 멜기세덱을 끌어와서 예수님이 제사장이다 라고 논증을 펼치는 데에는 이런 문제를 전제합니다. 어떤 문제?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은 누가 됩니까? 레위지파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다를 말하는 데 있어서 벌써 걸리는 게 있어요. 예수님의 혈통적 족보는 어느 지파 소속이죠? 유다 지파 소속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왕이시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문제가 없는데 제사장이다 하게 되면 벌써 혈통적인 거에서 모순이 생겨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는 딱 이 멜기세덱을 끌고 오면서 봐봐, 지금부터 내가 레위 지파의 제사장보다 우월한 제사장, 꼭 혈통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이 더 우월한 제사장을 우리에게 주신 걸 보여줄 거야 라고 논증을 시작하는 겁니다. 자, 멜기세덱을 한번 봅시다. 멜기세덱은 어떤 인물입니까? 히브리서 7장 3절에 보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이렇게 나와요. <laughs> 뭐야 이거. 혈통적 근거가 없잖아. 말 그대로 족보도 없는 사람 아니야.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도대체 이 출생 신분을 알 수 없다라는 게, 그래서 근거가 없어, 이것이 아니라 이런 의미죠. 시작한 날 생명의 끝. 그러니까 어떤 시작과 끝, 어느 집안 사람인데 언제 죽었대 라는 한계에 갇혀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신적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영원한 제사장이다를 나타내기 위한 뜻입니다. 즉 족보도 없다라는 것은 육체적 혈통적 한계에 머무는 존재가 아니라 레위지파야 라는 그런 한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선 영원성을 가진 존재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레위지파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을 지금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6절 7절에 가게 되면 창세기 14장 사건을 들어서 10의 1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치죠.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빕니다. 10의 1이라는 건 먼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직 율법이 생기기도 전에 10의 1이라는 11조가 먼저 있었다라는 거 보여지죠? 그러니까 11조를 내라 지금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 10의 1이라는 건 그 당시 문화권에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누구를 절대신으로 인정하는가? 본인의 믿음을 따라 절대신으로 인정하는 존재에게 신앙적 표현으로 10의 1을 했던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일컬어지는 멜기세덱에게 10의 1을 표함으로써 하나님을 정말 나의 절대신으로 인정하는 것, 그 신앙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사장인 멜기세덱의 권위 앞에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비는 존재로 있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과 멜기세덱 관계가 어떻습니까? 멜기세덱이 우월한 존재로서 딱 서 있게 되는 것이죠. 신적 권위를 가진 자로서 표상되고 있는 것이죠. 보세요.
레위 지파의 조상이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보다 우월한 존재로서 멜기세덱에 서 있으니 <laughs> 히브리서 기자가 7장에서 얘기했듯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레위 지파보다 우월한 존재로서 멜기세덱에 서 있음을 끊임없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멜기세덱의 우월성을 얘기하면서 이러한 멜기세덱과 같이 별다른 한 제사장이 쓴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아니냐, 이렇게 연결시켜서 논증을 해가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멜기세덱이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이라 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야, 이것은 진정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싹 들어맞는 그러한 지점 아니냐. 그래서 왕이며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월함, 그리고 그가 우월한 제사장 직분을 갖는 것 이미 멜기세덱을 통해서 다 구약에 제시되어 있었다라는 논증, 히브리서 기자가 펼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멜기세덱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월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적 모델이었고, 이러한 것이 예수님이 제사장, 레위 지파가 아닌데도 제사장이신 것에 대한 근거를 마련하는 성경적 사실이 되는 것이죠. 누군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 당신 생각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당신 생각 아니요. 시편 생각. 이래서 시편 110편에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나올 거다라는 그 예언적 선언 너무 중요한 겁니다. 히브리서 7장에서도 바로 이 시편 110편 4절 말씀을 딱 따와서 이게 역사적 사실뿐만 아니라 구약의 조직신학이라 불리는, 이건 나중에 붙은 거지만 정말 구약의 모든 생각과 신앙 고백과 하나님에 대한 선언을 품고 있는 시편에서도 선언된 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제사장 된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레위 지파가 아니나 그것을 넘어서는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다. 이 논증이 딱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 질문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왜 이런 별다른 제사장, 말하자면 레위 지파가 아닌 더 우월한 제사장이 필요한 건데요. 7장에서 밝힙니다. 18절에 보면 전에 있던 계명 그리고 율법으로 진행되어 왔던 게 다 연약하고 무익하지 않느냐. 그 폐하여지고 새롭게 변화할 것이다. 이거는 구약이 불필요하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옛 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다 포함하고 있었지만 한계에 부딪혀 있지 않았느냐. 임시적인 방편 아니었느냐. 그 임시적인 것을 영원한 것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이 왔을 땐 다 그 예수님께로 이렇게 귀속돼야 되지 않느냐. 그거 얘기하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제사장, 아이고, 아무리 헌신된 제사장도 죽으면 사역이 중단돼요. 다른 제사장으로 바뀌어야 돼요. 한계성이 보이죠. 제사장도 자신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죽음을 피하지 못해요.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 그것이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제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사실 완전히 충족하는 제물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방편을 만들어 주셨지만 그 짐승의 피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완전히 충족시킵니까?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겁니다. 죽음은 사역이 중단되던 한계성과 달리 부활하셔서 영원히 사역을 중단하지 않으시고 죄가 없으신 완전한 제사장이시며 게다가 스스로 흠없는 제물로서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제사장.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존재가 제사장으로서 얼마나 완벽하신 분입니까? 그러니 그런 예수님이 언약의 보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얼마나 든든한가? 히브리서는 계속 논증을 하는 것이죠. 주님이 항상 우리를 위해 중재하며 살아계시는데 얼마나 감사하냐. 영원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거룩하고 순결하며 더러움이 없고 죄인들로부터 분리되고 하늘 위로 높이 올리신 분으로서 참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 받았다는 게 본질적으로 얼마나 다른 차원의 용서를 받은 것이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본질적으로 완전한 제사장이 우리를 대신하여 중재자로 서 계시냐. 으아, 감사하다. 뜨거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소요리문답 25문, 참 이 그리스도의 모든 우월성이 난 뛰어나! 내 앞에 다 무릎 꿇어! 이것이 아니라 그 우월함, 그 완벽함이 우리를 위하여서 제시된다라는 거. 여기서 우리에게 감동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BST 히브리서 강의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한 우월한 우리를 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에 뭘 의존하냐? 구원은 우리의 변하기 쉬운 감정이나 흔들리는 경험에 의존하지 않는다. 우리의 확신은 자신이 하신 말씀을 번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만 있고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을 번복치 않기 위하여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서 있다. 우리 위로인 거죠. 그리스도가 우월하시고 완전하신 만큼 우리가 위로를 얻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이 확고해지는 것이죠. 그러니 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셨던 예수님, 정말 생각해보면 그 자신의 우월한 능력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이룰까? 이거에 모든 집중을 다하셨고 우리를 향한 사랑을 이루시는 데 전력을 다하셨죠. 따지고 보면 당장 12영이나 되는 천사군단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흠없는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그러한 관심과 사랑에서 중생한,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탄생한 우리는 무엇을 관심해야 할까? 여러분, 우리의 행동도 태도도 삶의 목표도 이러한 방향성을 쫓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선언을 통하여서 깊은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확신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 크고 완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우리는 또한 무엇을 해야 할까? 이 시대, 이 사회에서 깊게 고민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고찰해보는 그러한 소요리문답 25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